자, 어차피 난 가능성이 없다 생각해.
아니야, 너도 여전히 인기가 많아.
그러면서 맨날 여기 노래
<laughs> 아니, 난
맞아.
아니야.
맨날 술 마시러 가고 만나면 여자들 있고.
친구, 아니, 뭔 소리야? 여자가 어딨어?
부른다. 어?
아니, 여자를 만났으면은 내가 집에서 게임하고 있겠냐고.
어? 왜 나갔어?
만나러 다녔겠지.
여자 있잖아.
누구, 누가 있어?
이거 안 죽어. <laughs> 잠깐만.
뭐야, 왜 안 죽어?
왜 걸렸어? 안 죽어.
아, 짜증나네.
어, 약간 화나게 하네.
야, <laughs> 잠깐.
<laughs>
야, 죽어!
몇 대를 때려야 죽는 거야, 이거.
공고
죽어주세요.
누, 도대체 누구 잡는 거야?
아니, 립이 안 죽어.
립이 안 죽어요.
카를로스 아니야?
<laughs> 립이 안 죽어.
저 그러다 시드니 공 받았다.
어디에 립이 있어요?
아, 그래? 여기도 있고. 어, 또 나왔다.
일단 다들 재밌게 하세요. 전 갑니다.
어,
공바.
나 혹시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때 얘기할게요. 재밌게 하세요.
어, 희망 고문하지 마세요.
아, 그러니까 기대하지 마세요. 저도 몰라요.
알았어요.
저기 저긴도 립이 안 죽는데. 아, 시드니 튕겼어?
재밌게 하세요.
미치.
야, 우리 타워 얼마나 때리고 있는 거야 지금?
와, 어, 뭔가 있었는데?
와, 우리 타워 되게 오래 때린 것 같은데.
뭐야, 방금. 형 썼는데 두 마리가 날아간 건가?
아, 어떡하지?
왜요? 루카스 많이 어, 갑자기?
사이퍼즈 망게임. 어, 이거 킬 먹자.
저기다. 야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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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타임. 잠깐만요. 이렇게 가면 되겠다.
뭐야 이거? 나이스.
꺼낸다. 오케이. 아, 렉 걸려. 잠깐만. 어, 소리가 둘이었나?
<coughs> 뭐 미치 개 아파.
아, 둘이구나. <laughs> 아씨. 아,
어머, 어머, 어머. 이러지 마세요.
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너무 아픈 것 같아.
<laughs> 아씨, 저 총.
아,
안돼. 내가 왔다.
아, 나,
어?
미안해요.
어? <laughs> 길망당했어.
아, 고마워요.
내가
여기 웨슬리 있어요, 가운데.
야이,
너희 놈.
야이씨.
아씨, 저 여우 같은 거.
웨슬리가 좀 잘하는 애다.
아, 아,
오, 레이튼이랑 카이디랑.
빵 왔어요.
야, 덤벼 임마. 아.
고구마. 먹었다.
아, 저 거지 같은.
우리는 CD 먹고 크면 돼. 아야.
어, 콜.
아. 컷!
예? 더블 킬.
아야.
아씨, 맞췄는데.
아!
좋았어, 잡아.
핵!
<laughs>
설마 핵 맞은 사람 있어요?
좋다.
잘라만 맞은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잠깐만, 얘 왜 이렇게 잘해? 와, 컴드니스 뭐야? 아, 컴시드니 뭐야? 개 잘하는데?
옆에
아, 미친아.
새끼가 이거. 안 돼요.
왜자?
우리.
호호호호.
안 돼! 구하러 간다.
Anybody there? <laughs>
뭐야, 지금 날아가는데?
어머!
이봐. 오지마. 얘네 생각해보니까 삼총이네.
어, 누구세요?
컨셉 파티인가, 이거?
잠깐! 와, 이거 진짜 사기야. 되겠는데, 이거? 아, 안 되겠는데? 죽어! 아씨. 아!
어우, 야.
아, 아, 어?
근데 제이가 방인가, 방이, 아닌데? 공인데 왜 이렇게 약해?
그러게.
뭐지? 공인데 데미지가 피터한테 안 들어가는데?
어. 아! 아, 잠깐만. 아, 좀. 아, 아, 검사구나.
어,
아, 참. <laughs> 잠깐만.
이 딸피.
티모시님, 제가 합니다.
<coughs> 응.
어, 너무 죽겠어.
공 없는 사람.
이거 피터 먹어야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느린 것 같지? 어머니, 저 밥 두 개만요. 어머니,
전지.
샬럿이 왔어. <laughs>
어머님, 저 밥 두 개만요.
이미 샬럿한테 져서 없습니다.
개새끼 저거, 씨. 야, 뱉어. 이 새끼 이거.
<laughs> 샬럿이 먼저 웰리스 예슬리 앞에 서 있었어. <laughs>
아.
여기 카인 물었어요.
뭐야,
핵인데요.
여기 뭐 있어요?
핵, 이거.
아, 이러지 마. 아! <laughs>
새끼야.
어? 뭘 맞았는데?
자식아. 죽어.
아, 진짜.
죽으라고.
아, 좀 그만해, 좀.
아, 너 좀. 아.
아, 좀 그만해.
내가 저 망할 웨슬리 때문에, 어?
아! 날 던지지 마.
레이더를 껴놨다고, 이씨.
그만해.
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. 저희밖에 없어요.
왜 우리밖에 없지? <laughs>
딜러들 레이든 때리고 있어요. <laughs> 안 된다!
아, 아이고. 어휴, 고맙다. 고마워. 좀 아픈데? 이 녀석 일벌 쳐버린다고?
안 죽어.
아, 저거, 씨, 진짜. 삐작거리네, 저거.
시드니야, 너는 나랑 놀 거야.
이거 그냥.
엘카인 딸핀데.
아, 진짜 좀 죽어. 아, 몇 초를 이러는 거야. 아, 짜증나. 아유, 진짜, 씨.
옘마! 뭐야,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
응.
쟤 왜 저기 올라갔어?
<laughs>
뭐지?
와, 이거 진짜 갓겜이다. 야.
제가 밀었어요.
반대편으로 갔는데요, 그냥? <laughs> 밀었다 해도?
제가 되게 과학적으로 밀어가지고.
이러니까 갓겜 소리를 듣지.
빨리, 빨리.
어머니, 저 밥 한 개만요. 이렇게 예의 바르게 하면 밥 준다는데?
없어요. 줄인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바꿔주니까 이제 주지 않겠어.
우리 티모시가 죽어요.
우리 핵이 아니잖아.
예, 티모시 저희 팀인데요. 아, 핵.
시계 뒤에 숨으면 어쩔 건데.
응.
아, 저게 안 죽네.
여기 제이 먹을 사람.
어, 여자?
나이스.
<laughs> 제가 먹을게요. 나 모르고 모자 샀는데?
내가 웨슬리를 얼마나 상대해봤는데 내가 그 지뢰 하나 못 피할 것 같냐, 자식아.
공 없어, 씨. 아, 진짜.
너 즉석에서 깐 지뢰는 나도 피할 수 있어.
죽어.
나이스.
메이플 개핀데.
야, 와봐.
아, 미안해.
이거 적팀인 카인이 못해서 이겼다.
이거 맞다.
카인이 되게 못한다. <laughs>
때리지 말란 말이야.
공 한 번 더 간다.
Y전 지나가다가 지금 뚝 까먹고 있으신데?
<laughs>
아, 깜짝이야. 죽겠는데? 잠깐만. 그리고, 죽는다. <laughs> 아! 아, 이게 두 개 다 박히네. 에이씨.
어, 뭐야.
아니, 또?
와.
야, <laughs>
어딜 가, 임마. <laughs>
방금, 어- 방금 뭐 한 거예요?
아니야, 도망갔다, 진짜.
와, 과학기술 다큐.
안 돼, 레이튼 죽으면 안 돼.
아, 저거 잡았는데, 아, 까비. 안돼, 우리 티모시가 죽어요.
가게세요? 와, 하나도 못 맞추는데?
오케이, 물었다. 어, 잠깐만요, 티모시님.
괜찮아요. 그럴 수 있죠. 잡으면 되죠.
어, 뭐야. 여기 안으로 들어갔는데, 어, 뭐야, 이 카인은.
<laughs> 아, 잠만, 호다빔.
이거는
미쳤어.
어, 나이스.
해쳤어요.
아, 이건 아닌데.
아, 나 장갑 샀어. 이거 말이 돼? 왜 자꾸 실수로 사냐고. <laughs>
와씨.
지나갈게요.
와, 이걸 피했다고? 어, 잠깐만.
나 다이소 됐어요.
와, 이걸 잠무하네. 이야, 이 친구 대단한데.
아, 안 되겠는데?
나도 돌처럼 금달 썼으면 좋겠다.
저기요. 제이다.
아니, 저거 못 잡았어? 안 돼!
나왔어요? 어, 저거.
아니, 저거. <laughs> 한 대핀데, 까비. 샬럿이 하는 게 없네.
다 죽었다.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내가 샬럿보다 딜이 높아.
이거 죽어.
샬럿이니까.
<clears throat>
아씨.
근데 샬럿으로 대체 준비된 한 발을 왜 쓰는 거지?
응, 칼 맞았어.
설마 타워 공성할 때 쓰려고 저러나 지금?
아, 실패, 실패.
친구들, 내가 왔어요.
뭐야, 나야? 이씨.
내가 왔어요, 친구들. 오, 3인궁! 나이스.
오케이.
이번에는 잘했다, 샬럿.
어머.
에이제님 <laughs> 어디 가세요?
<laughs>
<laughs>
들어가. 저자.
잡아.
저자.
조져. 조져.
잔인한 사람들이다.
<laughs> 시드니 레벨 18이야, 걱정 마.
아니, 레벨 왜 저래요?
<laughs> 얘 이탈이어가지고 레벨이 낮아.
아.
콤보가, 아, 잠깐만, 피해야 돼. 이거 도망가야 돼.
누구세요?
피터 잘 가.
피터, 행복했어요.
안녕.
<laughs>
다 나간 줄 몰랐어요.
이거 호자 한번, 아, 이거 trooper 눌러보, 아, 이거 드시러 가세요, 이거.
제가 먹을 수 있을까요?
예, 아, 지금 얘네 trooper 잡아요, 지금.
응? 왜 나야?
Yes, yes, yes.
안 돼.
뭐가 안 돼요? 빨리 나와요. <laughs>
간다. 아저씨 만나러.
아저씨?
내가 갈게, 레이트.
어우, 쉣.
이거 안 맞네?
마, 자식들아.
이거 가도 된다. 아깝다.
우리 trooper도 우리 팀이라고 난 한 대도 안 때려서 가지고. <laughs>
아, 이게 왜 여기! 제가.
<laughs> 더블
Trooper 피 몇이지, 저게? 맞나?
얼마 안 남았어요.
제이다시.
맞네.
그리고 여기 지뢰 있어요.
제가 할게요.
슉.
그냥 잡아!
됐다, 잡았다.
들어가, 이제! 어딜 임마.
<laughs>
나는 못 낀다야, 임마. 어?
네 발? 세 발?
호자씨, 죄송해요.
근데 이거, 아, 이거 전지가 들어와야 되는데 전지가 안 들어오네.
들어가, 얘들아. 들어가.
우리 피 없다, 애들. 와.
전지 들어왔는데 각?
각.
가요?
아니, 노각, 노각.
아니야, 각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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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빼요, 빼요, 빼요.
아, 아이. 아씨, 안 되겠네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리얼 죽어.
안 죽어요, 안 죽어. <laughs>
제가 보고 있어요.
어허.
에이, 힐 있다.
에이, 착한 어린이는 지지 안 먹어요.
더 줘요. 더 줘요.
성장기가 저렇게 무섭다.
<laughs> 우리 피터도 받아야 되는데 피터 왜 저기 있어?
지지 안 먹어요, 더.
일로 와요. 이제 님 차례예요.
지지.
<laughs> 실수하는데?
정말 사주는 거야?
레이튼.
와, 근데 진짜 시드니 레벨 너무 처참하다.
아, 카인, 너 왜 왔니? 예.
안녕하세요.
뭐지?
뭐야? 덤벼 임마. 내가 시드니 볼게요.
오, 야. 예.
더블 킬.
가자. <laughs>
진짜, 진짜 들어간다.
진짜 들어가요?
우리 아직 1번, 2번 다 살아있어. 아야. <laughs> 제이.
카인, 가요. 그쪽으로.
아,
웨슬리랑 뭐 하는 거야, 이거? 나는 근다다, 임마. 어, 이걸 도망가네. 어, 잡기! <laughs> 제이 군캔했어요.
좋아요.
아, 잡기 너무 재밌다. 어떡하냐.
다시
괜찮아요. 레이튼 내려온 거예요, 레이튼.
아이고. 아, 아하.
학살이다.
뭐야, 우리 타워.
<laughs> 학살이다.
어쩔 수 없었어.
무서워라, 씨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아.
먹었다.
여길 빨리 벗어나고 싶어.